꽃님들 안녕하세요. 아이고, 정원의 꽃들이 그냥 알록달록 <laughs> 알락달록 알락달록합니다. 아, 그래서 어제는 이제 꽃이 거의 다 나가고 그래서 또 대구에 다녀왔습니다. 야, 아메리카 블루가 엄청 피었네요. 하루는 안 피는가 싶으면 그냥 하루는 많이 피고 엄청 피었습니다. 지금 오늘도 햇빛이 쨍쨍, 장마 기간이지만 참 비는 안 오고 계속 햇볕 쨍쨍입니다. 우리 꽃님들 꽃이 안전하게 잘 들어가야 될 텐데요. 어제도 50박스 이상이 나갔습니다. 택배가 걱정입니다. 많이 보내도 걱정, 참 걱정입니다. 잘 무사히 참 녹지 않고 시드는 거야 뭐 어쩔 수 없지만 약간 저면관수하면 또 펄펄하게 살아나니까. 근데 그냥 너무 뜨거워서 힘들게 들어가지 않을까 걱정인데 아직까지는 우리 꽃님들이 아무 말씀이 없으세요. 이 택배 그 가정 그 이해를 많이 해주시는지 아직까지는 지금 우리 꽃님들이 어떻게 됐다 뭐 이런 말씀이 하나도 없으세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런데 우리 동생은 아이스팩을 넣어서 보낸다 이러는데 이 종이 박스에 아이스팩이 의미가 없어요. 작년에 제가 조금 넣어봤는데 1시간 후엔가 내가 이제 더 추가할 게 있어서 이렇게 풀러봤더니 뭐 거의 다 녹았더라고요. 거의 다 녹았어. 1시간 후인가 2시간 후인가 하여튼 거의 다 녹았어. 그러니 뭐 다음날 하룻밤 자고 다음날까지 그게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언니 아이스팩 넣어야 돼 이러는데 아이고 그래 뭐 아이스 박스 같으면 뭐 그래도 뭐 한낮을 간다지만 종이 박스에는 아이스팩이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박여사는 아직까지는 아이스팩을 지금 안 넣고 있는데 우리 꽃님들 진짜 무사히 꽃이 잘 들어가야 될 텐데 지금 너무 뜨거워 갖고 이거 계속 해야 되나 <laughs> 말아야 되나 지금 <laughs> 7월 달에 한 10일 정도 쉬어야 될 것 같고요. 8월 달에 한 10일 정도 쉬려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더울 때는 야, 이 녀석아 저리 가 저리 가 옳지 밥이나 먹어 옳지 할머니 일하는데 방해하면 안 돼. 사랑이는 왜 안 오니? 너만 오고. 그래서 몇 점 안 돼요. 오늘도 품종 몇 점 안 돼요. 112초 누락시킨 꽃님이 한 분이 계셔가지고 112초 한 판 또 들고 왔습니다. 112초 3개 만원입니다. 3개 만원. 요렇게 빨간 꽃, 빨간 꽃. 요렇게.
농장에서 금방 빼와도 이래요. 농장에서 뭐 금방 뭐 사장님이 어제 갖고 왔다는데 어제 오후에 갖고 왔는데 제가 오늘 이제 아침에 갔잖아요. 이래요. 금방 이렇게 받아와도 이렇습니다. 하얀 꽃, 또 요렇게 핑크 요렇게 색상별로 3개 10,000원 드릴게요. 색상이 뭐 이제 다 품절됐다 그러면 뭐 빨간 꽃이 지금 많네요. 빨간 꽃이 대체적으로 많아요. 색깔이 조금 좀 미세한데 얘는 빨강, 얘는 또 핑크 이래요. 그래서 빨간 꽃, 빨간 꽃 요렇게, 얘는 약간 핑크톤 이래요. 그래서 색상별로 골고루 3점에 10,000원 갑니다. 그리고 글록시니아 한 판 있어서 들고 왔습니다. 글록시니아 보라 꽃대가 그냥 꽃대가 드글드글드글드글드글 합니다. 꽃대가 분은 15분이고요. 15분. 요거는 투톤이라고 해야 되겠죠. 투톤이 3개 있습니다. 빨강이 하나, 또 보라가 2개 있습니다. 보라가 요렇게 2개 있어요. 꽃대는 지금 안에 많아요. 꽃대는 좀 있고, 요 투톤도 꽃대는 막 안에 그냥 더글더글더글, 얘네들 아주 꽃이 피면 그냥 꽃이 그냥 주먹만하게 피니까 또 꽃 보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글록시니아 또 한 판 들고 왔습니다. 요래요. 꽃이 요렇게 피죠. 15분입니다. 15분, 15분. 글록시니아 요렇게 한 박스래야 6점 있습니다. 6점. 글록시니아 어딜 갔노? 가격표가 빠져빗네. 글록시니아 10,000원 받아야 되는데 9,000원 책정했습니다. 9,000원. 글록시니아 요렇게 15분이니까 제가 옛날에 10호 기본 포트 팔았다면은 얘는 15니까 크죠, 분이. 그래서 꽃대도 이렇게, 꽃대도 안에 요렇게 있고 분은 요렇게 15분, 9,000원 갑니다. 9,000원. 꽃 키우는 또 재미가 있어요. 얘네들은 꽃이 하형이 크기 때문에 아주 요렇게 6점 있습니다. 그 다음 상품 아스타 갖고 왔습니다. 아스타. 아스타 아주 그냥 꽃분홍이라고 해야 되나요? 보라라고 해야 되나요? 이 색깔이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색감이 진해서 갖고 왔습니다. 찡해서. 이건 또 뭐예요? 이건 <laughs> 또 이건 뭘까요? 아, 그래서 이렇게 아스타, 아우, 색감이 이뻐요. 종전에 보라를 많이 팔았다면 얘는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나, 얘를 아스타 8,000원, 8,000원 갑니다. 아스타 분은 15분이에요. 15분, 15분 깔끔하네요. 분은 요렇게 15분입니다. 15분. 아스타 8,000원. 색감이 이뻐요. 색감이 이뻐서 이런 거 정원에 하나 심어주면은 아주 그냥, 이거 제가 작년에 하나 심었더니 세상에 올해 막 엄청 대형으로 지금 보라색 꽃이 피는데 얘도 정원에 심어주면 아주 이쁜 색감이에요. 아스타 8,000원, 8,000원 갑니다. 우리 베란다 꽃님도 아스타 베란다 정원에서 요런 색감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아스타 아주 이뻐요. 아스타도 이렇게 겹으로 아스타 한 판이래야 6점입니다. 6점. 그리고 백합 들고 왔습니다. 요즘 꽃이 있나요? 지금 여름꽃 백합이죠. 백합. 정원에는 아주 지금 백합이 피려고 지금 핀 덱도 있고 벌써 펴서 아주 그냥 백합을 즐기시는 우리 정원 꽃님도 계시고, 아직까지 저희 마당은 지금 저희 정원은 백합이 지금 터지기 직전에 있습니다. 그래서 백합, 우리 베란다 꽃님도 백합 즐기시라고. 백합하면 뭐 향이 아주 기가 막혀요. 향이. 그래서 저번에는 제가 핑크를 갖다 팔았는데 요번에는 하양하고 빨강을 갖고 왔어요. 하양하고 빨강. 요 팻말이 있는데 잠시만요. 여기 요렇게 보면 하양, 제가 하양을 안 심은 것 같아서 저도 하양 하나 심고 싶고, 그래서 백합하면 또 하양도 이쁘더라고요. 하얀색, 핑크도 찐핑크도 많지만 요렇게 하얀색이에요. 하얀색. 요렇게 하얀 꽃으로 핀다 해서 요렇게 팻말이 하나 꽂아져 있어요. 백합은 15분입니다. 15분. 요렇게 두 대 있어요. 두 대. 꽃대는 막 한 10대 있는 것 같아요. 꽃대는 한 10개 정도 있어요. 그래서 백합 9,000원 두 판 갖고 왔습니다. 하나는 빨강입니다. 하나는 흰 꽃 하나, 빨간 꽃 하나, 그렇게 심으시면 좋겠어요. 요렇게 빨강, 핑크가 아니고 얘는 빨강이라고 그래요. 우리 여사장님이 이 빨간 꽃 펴보라고 얼마나 이쁜지 몰라 이러더라고. 뒤에 이렇게 빨간색 요렇게 아주 저 빨강 처음 봤어요. 저는 핑크는 많이 봤어도 이 빨강은 처음 봤어.
얼마나 이쁜지 몰라 빨간 거 이러더라고. <laughs> 제가 또 흉내 내봤습니다. 아, 15분입니다. 얘도 똑같이 15분 아주 깔끔해요. 그래서 우리 베란다 꽃님들 분만 옮겨주시고 흙도 좋아요. 흙도 좋습니다. 그래서 백합, 빨간 백합, 빨간 백합 하나, 뭐 흰 백합 하나. 그래 베란다에서도 정원에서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베란다에서도 아주 백합, 향기 나는 백합. 아침에 나가보면 그냥 백합 향기가, 제가 베란다에서 키워보니까 향기가 너무 좋았어요. 백합 9,000원, 9,000원 나갑니다. 다음 꽃은 엔젤로니아. 아주 얘는 막 더위에 강하고 막 내한성이 좋아서 뭐 100% 월동된다 하고요. 더위에 장마에도 강하다고 해요. 우리 정원꽃님들이 아주 이 엔젤로니아를 아주 그냥 극찬을 극찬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저도 몇 개 심어놨는데 요거 보라색 하나 눈에 띄어서 요 보라색 하나 갖고 왔습니다. 뭐 얘도 뭐 한 판이래야 6개입니다. 6개. 정원에도 심으시고, 이 보라에 또 하얀 꽃이 있다 그러면 요 보라를 심으시고, 보라가 있으면 뭐 하얀 꽃 이렇게 같이 색상별로 심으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 하얀 꽃이 없어서 이 보라색만 있어서 요거 한 판 들고 왔습니다. 하얀 꽃은 없어요 그랬더니 <laughs> 하얀 꽃은 또 없대. 아유, 보라 하나 하얀 들고 오면 아주 최고인데. 그래서 엔젤로니아 15분입니다. 분은 15분 이래요. 분이. 얘도 흙도 좋아요. 흙도 괜찮아요. 엔젤로니아 7,000원, 15분에 7,000원 나갑니다. 하나 더 들어보일까요? 엔젤로니아 15분입니다. 요렇게 7,000원. 우리 베란다에서도 엔젤로니아 여름 내내 가을까지 보세요. 아주 얘도 막 늦가을까지 피워준다고 하니까요. 아주 우리 정원꽃님들은 아주 엔젤로니아 아주 극찬을 하는 걸 봤고요. 그 다음은 에키네시아. 아이고, 어제 에키네시아 뭐 열 몇 개 갖고 온 게 그냥 순삭으로 다 나갔어요. 여름에는 아주 정원에선 아주 최고의 1등으로 뽑으라고 할 것 같아요. 나는 에키네시아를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에키네시아를 막 색상별로 다 심고 싶은데 없어요. 요렇게 뭐 노란 거하고 주황 뭐 이렇네요. 색상이. 요 보니까 한타색, 오렌지, 또 뭐 미세하니 좀 틀려요. 또 또 요렇고 또 뭐 노랗고 이래요. 그래서 두 판 이것도 빼놓으라고 했습니다. 어제 너무 에키를 많이 시키는데 계속 품절을 품절을 했거든요. 그래서 에키 갖고 왔다 그래서 전화했니까 갖고 왔다 그래서 두 판 빼놓으라고 했죠. 처음에는 한 판 주겠다. 한 판 갖다 뭐해 그래. 두 판 주세요 그랬더니 두 판 달라 그랬더니 두 판 될란지 모르겠어. 내가 전체 세 판을 갖고 왔는데 두 판 줄란지 모르겠어. 아유 무조건 두 판 줘. 그랬더니 있어봐 <laughs> 이러더라고. 그래 내 문자로 그랬어. 한 판 반이라도 줘. 그랬더니 전화가 왔어요. 현대 여사장님한테 킥킥킥 웃으면서 뭘 또 한 판 반이야. 두 판 줄게 이러더라고. <laughs> 이렇게 웃깁니다 우리가. 그래서 <laughs> 한 판 반이라도 줘 그랬더니 또 그게 웃겼나 봐. <laughs> 전화가 왔어. 그래가지고 아유 알았어 두 판 줄게 이래가지고 두 판 이렇게 모셔왔습니다. 어렵게 모셔왔어요. 대구꽃 진짜. 예, 어렵게 모셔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가격대가 틀립니다. 어제는 제가 6,000원 냈는데 뭐 꽃이 좀 틀리겠죠. 뭔가 틀리겠지. 또 농장마다 또 틀리고 갖고 오는 또 시세 경매에 따라서 또 틀리니까. 그래서 그때그때 틀려요. 그러죠? 그래서 오늘은 8,000원 나갑니다. 노랑 노랑. 아주 얘는 심어만 놔보세요. 다음 해에는 아주 그냥 엄청 나와. 엄청 나와. 몇 배로 커져. 아주 얼똥 100%. 아주 얘는 얘도 내한성이 좋아가지고 강원도 산골 <laughs> 강원도 꼭대기도 다 얼똥이 된다고 합니다. 에키네시아만한 꽃이 없습니다. 여름에는 아주 더위에 강하고 아주 장마에도 아주 쓰러지지 않고 꼿꼿하고. 그래서 에키 두 판 갖고 왔습니다. 어렵게 들고 왔습니다. 우리 꽃님들 두 판. 나는 하양이 있는데 오렌지가 없다 하면 오렌지, 또 뭐 빨강이 있고 그런데 옐로우 노랑이 없다 그러면 노랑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색깔은 뭐 미세하니 틀린데 한 세 가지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색깔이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이렇게 두 판 어렵게 모셔왔습니다. 에키 8,000원 나갑니다. 다음 상품은 토레니아입니다. 아이고 오다가 오다가 또 잠깐 들려서 이거 토레니아 줄 우리 꽃님이 있고 계시고 그래서 토레니아 어제 또 토레니아가 싹 나갔어요. 그래서 토레니아 일본 물봉이라고 해주세요. 그냥 토레니아 힘들면 일본 물봉 이렇게 해서 3개 10,000원 갑니다. 어제 뭐 15분 뭐 5개 갖고 왔다. 아주 한 분이 3개 뭐 1개 이렇게 해버리니까 또 1개 나가고 그래 해버리니까 뭐 누구 코에 붙일 수가 없어요. 계속 그거 달라는데 없슈 없슈 그 뭐 몇 개 5개 갖고 와갖고 누구 코에 붙여. 아유, 그래서 이거 세 개를 심는 거예요. 세 개를 합식하면 그렇게 키울 수가 있어요. 행인에 걸어 가지고 요거 세 개를 갖다가 이렇게 합식을 하시는 거예요. 합식을 그렇게 해갖고 키우시면 그렇게 10,000원짜리가 되는 거예요. 얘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세 개를 합식한 거예요. 그것도 사실은 그래가지고 그렇게 키운 거거든요. 요렇게 세 개 합식해 갖고 그렇게 키워보세요. 그러면 그렇게 10,000원짜리 같이 풍성하게 큰 분에 25분에 그렇게 식재하셔가지고 토레니아 세 포트 10,000원 갑니다. 1봉 물봉이라고 해주세요. 채송화가 어제 많이 나갔습니다. 채송화가 아주 많이 나갔어요. 주엘 채송화라고 하잖아요. 주엘 아주 겹이냐고 또 물어보시는데 주엘 우리 꽃님들 많이 하시잖아요. 무조건 얘는 겹입니다. 겹, 겹, 겹에 겹. <laughs> 내가 겹소리를 안 했나봐. 겹꽃 맞나요? 주엘 겹 맞나요? 이러시는데 무조건 겹입니다. 주엘 검색을 해보시라니까요. 겹에 겹 아주 어마어마하니 이뻐요. 그래서 주엘 세트 5종 해갖고 14,000원에 나갔죠. 5종 해갖고 꽃대가 이렇게 다 물렸다니까요. 지금 여기 있으면 곧 이제 필 것 같아요. 꽃대가 이렇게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꽃대가 이거 보세요. 세상에 곧 이제 다 이렇게 터져요. 꽃대가 다 이렇게 물려 있기 때문에 곧 이제 다 이제 채송화 피지 말라고 해도 <laughs> 피지 말라고 해도 곧 다 펴줍니다. 그래서 요렇게 채송화 5종 세트, 5종 세트 14,000원, 14,000원. 택배비 포함하면 18,000원이 되겠네요. 주엘 채송화 어마어마하게 예쁜 꽃입니다. 제가 그냥 이걸 몇 년 전에 키우고 싶어서 그랬는데 구매를 못 해가지고 못 키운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올해 이렇게 백산울 사장님으로 통해서 우리 윤 실장님 통해서 주엘 채송화를 이렇게 만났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박여사 믿고 주엘 채송화 한번 키워보세요. 채송화 이뻐가지고 아이고 14,000원에 5포트, 아유 박여사 믿고 샀더니 아유 주엘 채송화 진짜 잘 샀다. 이렇게 5종 해갖고 14,000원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니까 일반 꽃 시키고 이거 5종 주세요 하면 14,000원, 3,000원씩인데 3, 55인데 1,000원 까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14,000원 5종 이렇게 나갑니다. 꽃피는 과정을 이렇게 식재하셔가지고 보세요. 얼마나 진짜 기가 막히게 이쁘다. 우리 꽃님이 오셔가지고 아주 행인에 걸어서 키우니까 아주 그냥 꽃이 그냥 겹에 겹으로 그냥 기가 막히다 하고 극찬을 하고 가셨다니까요. 우리 해인사에서 오시는 우리 한 번씩 해인사에 우리 꽃님이 한 달에 한두 번 이렇게 오셔서 꽃을 사가세요. 그 해인사 우리 꽃님이 아주 채송화 아주 <laughs> 극찬을 해주시고 가셨답니다. 이렇게 찍어보아요. 5종 14,000원 이래 나갑니다. 세작이 좀 남아있어요. 세작이 한 15개 들고 왔다고 그랬잖아요. 또 양 겹을 내가 보였더니 양 겹만 달라고 자꾸 그러시는데, 겹은 일단 드린다고 하신 꽃님은 겹이 다 나갔고, 이제 혹꽃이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혹꽃이 이렇게 남아있어요. 세작 10,000원 나갑니다. 세작. 이거 막 봉까지도 12,000원씩 나갔어요. 12,000원. 세작 많이도 제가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그린 입장에 그린 그린 시원한 입장이에요. 입장이 그린 그린하니 요렇게 오렌지색, 요렇게 오렌지색으로 세작 베고니아 요렇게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수구리에요. 이렇게 아주 겸손한 꽃입니다. 아주 이렇게 수구리게 피죠. 오렌지색으로 한타색 그린 입장에 세작 10,000원 나갑니다. 10,000원. 그리고 사랑초. 야, 사랑초. 세상 커피 한 잔 값. 커피 한 잔 값 사랑초 5,000원 나갑니다. 얼마 없습니다. 얼마 없어. 이거 누가 다 가져갈지 몰라요. 세상에 분도 양 이렇게 커. 20호 뭐 이래요. 분 안 갈아도 돼. 분이 밉다 하면 갈아주시면 되고, 이쁜 분이 있다 하면 갈아주시면 되고, 이렇게 아주 그냥 자엽에 요런 보라색. 옛날 꽃이지만 어머니가 키우던 꽃이지만 옛날 생각하고 우리 젊은 꽃님들도 사랑초 겨울만 좀 주춤하지. 겨울도 햇살 좋으면 겨울도 펴요. 겨울도 얘네들은. 그래서 사랑초 5,000원 커피 한 잔. <laughs> 커피 한 잔 값입니다. 이렇게 사랑초 찍어보아요. 이쁘죠? 이쁘죠? 예, 이쁩니다. 슈퍼벨 하나 남았습니다. 슈퍼벨 보라 슈퍼벨 한 점 남았어요. 얘가 있을래서 남아있는 게 아닙니다. 몇 가지 시켰는데 얘만 <laughs> 있다고 하니까 <laughs> 얘만 사겠어요. 그래서 얘가 남아 있습니다. 얘를 누가 어느 꽃님이 얘를 분양해 갈까요? 이렇게 이뻐요. 겹에 겹, 겹이죠. 슈퍼벨 보라색 겹꽃 계속 아주 꽃반 잎반 피워준다니까요. 지금 아직 꽃이 덜 펴서 그런데 꽃반 잎반 아주 그냥 카트 쳐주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슈퍼벨 보라 한 개 10,000원 갑니다. 10,000원. 요렇게 이쁘게 피는 슈퍼벨 10,000원 갑니다.
드레스 라벤더죠. 드레스 라벤더. 이렇게 드레스 라벤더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출렁출렁 뭐 늘어진 거 달라면 얘 드릴게요. 박여사님 늘어진 거 주세요 하면 얘 갑니다. 얘 10,000원에 갑니다. 늘어진 거 주세요 하면 얘 가고요. 늘어지지 않은 거 요렇게 늘어지지 않은 거 그래도 덜 늘어진 거 얘 갑니다. 얘 갑니다. 꽃 진 거는 다 이렇게 좀 따주시고요. 그래야 새 꽃이 또 많이 펴요. 그래서 늘어지지 않은 거 요렇게 있습니다. 늘어지지 않은 거 요렇게 갑니다. 늘어지지 않은 거 이렇게 속은 요래요. 아주 건강합니다. 요렇게 늘어지지 않은 거 몇 점 남아 있고요. 늘어진 거 한 점 남아 있고 그렇습니다. 소품도 좀 있는데 그래도 이게 안 날까요? 이렇게 속도 이러고 이렇게 늘어진 거 이렇게 <laughs> 제가 찍을 줄은 몰라서 흔들흔들해서 이렇게 걸어놓고 이렇게 보세요. 늘어진 거 아유 이쁩니다. 이뻐. 보라보라니 드레스 라벤더, 드레스 라벤더입니다. 10,000원 갑니다. 늘어지지 않은 게 또 몇 점 있어요. 요렇게 늘어지지 않은 거 요렇게 지금 꽃피려고 요렇습니다. 늘어지지 않은 거 요렇게 총총하니 요런 것도 갑니다. 10,000원입니다. 10,000원. 문빈 노란꽃. 문빈이 두 개 남아 있습니다. 두 개. 문빈 6,000원이었죠. 6,000원. 6,000원 갑니다. 우리 실장님이 다음에 덩치가 그냥 커져가지고 <laughs> 폭이 나눈다고. <laughs> 아, 봤더니 얘를 100% 월동이네요. 얘도 아주 문빈 월동이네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음에 그냥 엄청 덩치가 커져가지고 폭이 나눈다 이러더라고요, 실장님이. 문빈 6,000원 나갑니다. 6,000원. 아주 그냥 건강하죠? 건강해. 흙도 괜찮습니다. 흙도 좋아요. 그대로 하단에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노란꽃 살랑살랑. 아주 저도 계속 피구지고 하거든요. 노란꽃 지금 꽃이 안 폈는데 꽃대만 이렇게 있는데 문빈 6,000원 갑니다. 두 점 남아 있습니다. 핑크 물봉 몇 점 남아 있습니다. 핑크 물봉 3개 10,000원 가죠. 핑크 물봉 몇 점 남아 있어요. 칼리브랑코아 계속 찾는 우리 꽃님이 계셔서 어제 또 한 판 한 판 갖고 왔는데 아주 얘네들 찍을 시간이 없었어요. 얘네들 항상 3점에 10,000원 갑니다. 칼리브랑코아, 얘는 칼리브랑코아라고 하세요. 이렇게 3점에 10,000원 갑니다. 계속 찾으시니까 또 제가 한 판 한 판 들고 왔어요. 요렇게 세 점을 같이 합식해 갖고 기본 포트지만 합식해 갖고 풍성하게 보는 거예요. 칼리 브랑코아 세 점 10,000원 갑니다. 요렇게 쓰리톤이라고 제가 했어요. 엄청 갖다 팔았습니다. 그래서 안 갖고 오고 싶은데 그래도 또 우리 꽃님들이 계속 찾으셔가지고 그래도 또 찾으시니까 또 손이 가요. 찾으시니까. 그래서 또 한 판 한 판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얘도 한 판, 얘도 한 판. 슈퍼벨이라고 해주세요. 슈퍼벨, 아주 빈티지 슈퍼벨. 얘도 한 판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세 점 10,000원 갑니다. 또 안 사신 분이 계셔가지고 자꾸 또 찾으시네. 그래서 또 눈에 안 띄면 안 갖고 오는데 또 눈에 띄어. 그래서 갖고 왔습니다. 세 점 10,000원 갑니다. 요렇게 빈티지스러워요. 얘네들은 요렇게 아주 요렇게 빈티지 요렇게 슈퍼벨, 슈퍼벨이라고 해주세요. 슈퍼벨 똑같습니다. 세 점에 10,000원 갑니다. 슈퍼벨 요렇게 찍어 보아요. 한 판 있습니다. 한 판. 어제 화면에 <laughs> 스카프가 눈에 보였나 봐요. 우리 꽃님이. 예리하신 꽃님들이 있으시다니까. 박 여사님 스카프 보이던데 스카프도 판매하나요? 그리고 문자가 왔어. 그래가지고 10종을 달라고 해요. 10종. 그래서 요렇게 10종 이렇게 빼놨습니다. 10종을 빼놓고 서비스. 못난이 우리 또 이 스카프 사장님이 못난이 한 박스를 줬어. 그래서 서비스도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10종 요렇게 오늘 택배 갑니다. 저기 강원도에 사시는 우리 여사님 이렇게 종류별로 10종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우리 꽃님들 요 뭐 한 70개 갖고 왔어요. 70개 얼마 안 돼. 그래서 10종 빼니까 뭐 한 60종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꽃님들 저기 스카프 관심 있는 우리 꽃님들 뭐 5종 달라면 5종, 뭐 10종 달라면 10종, 몇 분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카프 좋아하신다 하면은 이렇게 해서 요렇게 아주 종류별로 해서 드릴 테니까요. 5종 해갖고 택배비 포함해갖고 45,000원 받겠습니다. 5종 해서. 그리고 서비스도 못난이 서비스도 한 두어 점 더 넣어드릴게요. 요런 꽃도 피는데 떨어졌네. 밤새. 요건데 떨어졌어. 그래서 꽃은 뭐 붙어가면 좋지만 떨어져도 요렇게 붙여 드릴게요. 요런 꽃이 핀다. 물론 뭐 꽃대가 붙어가면 좋은데 택배 과정에서 떨어지니까 그 감안하시고 시켜주세요. 5종 해서 택배비 포함해서 한 달 전에는 5만 원 받았던 기억이 나는데 요번에는 5종 입장이 그다지 크지가 않아요. 여름이라 그런지. 그래서 5종 해갖고 택배비 포함해서 45,000원 그렇게 나갈게요. 그러면 진짜 만 원도 아주 안 치는 그런 가격입니다. 그래 누가 그러네, 스카프 가격은 박여사가 다 떨고 났다고. <laughs> 실장이 <laughs> 박여사가 너무 싸게 팔아가지고 <laughs> 떨고 났다고 그래가지고 한바탕 또 웃었습니다. 요렇게 지금 다 떨어지기 직전이니까요. 다음 꽃을 보셔야 됩니다. 다음 꽃. 그래도 다 이름 있는 그런 꽃이에요. 그래서 5종 해갖고 택배비 포함해서 45,000원 그렇게 낼 테니까요. 이거 관심 있는 꽃님은 문자 주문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서비스 못난이 2점하고 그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우리 사장님이 못난이 한 박스를 줬어요. 더 많이 드려라. 그리고 그래서 못난이 2점하고 총 7종이죠. 7종. 못난이까지 7종 그렇게 드릴 테니까요. 뭐 한 서너 분이 하시면 없을 것 같아요. 저 10종 빼고 나니까 뭐 한 서너 분이 5종씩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다섯 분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스카프 10,000원도 안 치는 그런 스카프입니다. 이렇게 꽃대 떨어져도 감안하고 키우실 다음 꽃을 나는 보겠다. 나는 다음 꽃이라도 보겠다. 그러는 우리 꽃님들 가을에 보겠다. 가을에. 그래가지고 이렇게 쌀 때 싸게 드릴 때 5개 택배비 포함해서 45,000원에다가 못난이 2종, 그러면은 7종 45,000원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찍어보아요. 여기까지입니다. 꽃님들 안녕히 계세요.